예, 안녕하세요. 날마다 기막힌 정오의 박종현 목사입니다. 벌써 한 주가 지나서 금요일입니다. 오늘 하루도 힘내시고 또 주님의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들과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오늘부터 우리는 성령의 열매 시리즈를 함께 들어가려고 합니다. 그리스도인의 내적인 열매이며 삶의 진정한 변화를 가져다 줄 성령의 열매, 이것을 통해서 우리의 삶이 새롭게 변화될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오늘은 그 첫 시간으로서요, 성령의 열매는 무엇인가에 대해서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오늘의 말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성령의 열매는 참으로 놀라운 말씀입니다. 말씀을 준비하면서요, 정말 나 자신이 이러한 성령의 열매를 맺을 수 있을까 하는 생각이 들기도 했습니다. 그만큼 성령의 열매는 참으로 복된 하나님의 약속의 열매라는 것이죠. 왜냐하면 우리는 성령의 열매를 맺을 존재가 아니었습니다. 우리는 전적으로 타락한 존재들이죠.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것이 가능케 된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 사랑, 희락, 화평, 인내, 자비, 양선, 충성과 온유와 절제, 이 아홉 가지의 열매를 우리가 맺을 수가 있게 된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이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 사랑과 희락과 화평, 인내와 자비와 양선, 충성과 온유와 절제, 이 아홉 가지 열매를 가질 수가 있게 된 것이죠. 근데 이것을 단순히 잘 외운다고 해서 이것이 얻어지는 것일까요? 공부한다고 해서 얻어지는 것일까요? 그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실제로 성령의 열매를 맺는 것과 아는 것에는 분명한 차이가 있다는 것입니다. 안타깝게도 많은 성도들이 이러한 성령의 열매를 맺지 못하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삶의 여러 가지 문제 속에서 헤매고 절망하고 낙심하게 된다는 것이죠. 하지만 우리가 성령의 열매를 온전하게 맺게 되면 이러한 것들이 우리의 마음을 다스리는 것이 아니라 성령님이 우리를 다스리셔서 우리 안에 하늘의 열매인 성령의 열매를 맺게 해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에 진정한 변화가 일어나게 되는 것이죠. 이러한 성령의 열매는 과연 무엇일까? 오늘은 이것을 함께 생각해 보고자 하는 것입니다. 이 성령의 열매는 바로 성품의 열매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성품은 우리가 마음먹은 대로 바뀔 수가 있을까요? 그렇지가 않습니다.
성령의 열매를 보더라도 과연 이러한 것들이 내 안에 맺힐 수가 있는가, 이러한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우리 안에는 이러한 선한 것이 나올 수가 없다는 것이죠. 이러한 선한 것들은 바로 외부에서 들어와야지만 우리가 이러한 선한 열매를 맺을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우리가 이러한 성령의 열매를 맺을 수 있을까요? 예, 가능합니다. 우리가 십자가의 보혈로 예수님을 믿게 되면 죄만 깨끗이 씻김을 받는 것이 아니라 우리 안에 성령을 모시고 살게 되기 때문에 성령의 열매를 맺을 수가 있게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요한일서 삼 장 구 절 말씀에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죄를 짓지 아니하나니 이는 하나님의 씨가 그의 속에 거함이요 그도 범죄하지 못하는 것은 하나님께로 났음이라. 우리 안에 하나님이 임하시게 되면 우리가 말씀에 순종할 뿐만 아니라 성령의 열매가 맺혀지기 때문에 우리가 죄를 짓지 않을 뿐만 아니라 우리의 성품 또한 변화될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저 역시 전적으로 타락한 제 자신을 보면서 이 말씀이 믿어지지가 않았었습니다. 그런데 내 안에 성령님을 알게 되고 그것이 교리가 아니라 실제가 되면서 이 말씀이 사실이라는 것을 믿게 되었다는 것이죠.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죄 안 짓고 살기 어렵다고 말하는데 그렇지가 않습니다. 오히려 우리가 성령 충만하게 되고 이러한 성령 안에서 거하게 되면요, 죄를 짓는 것이 어렵게 된다는 것입니다. 보디발의 집안의 총무가 되었을 때 주인의 아내가 얼마나 그를 유혹합니까? 어쩌면 육신적으로 그 유혹에 넘어가고 싶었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요셉은 죄 짓기가 어려웠다는 것이죠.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늘 자기와 함께하고 있음을 늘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바로 그리스도인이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예수를 믿는 우리는 죄를 안 지을 수 있는 능력이 생기게 된다는 것입니다. 욕심이 생겨도 욕심을 부리지 않고, 도적질하고 싶어도 도적질하지 않고, 거짓말하고 싶어도 거짓말하지 않고, 음란한 생각이 떠올라도 음란한 짓을 하지 않고, 얼마든지 죄를 안 지을 수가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어떻게 그것이 가능할까요? 하나님이 내 안에 계시면 됩니다. 예수님이 내 안에 계시면 됩니다. 성령님이 내 안에 거하시면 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더 놀라운 것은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단순히 죄를 짓지 않는 수준에서 머물게 하는 것이 아니라 그 이상을 우리에게 원하시고 있다는 것입니다. 더욱더 높은 차원의 신앙의 세계로 우리를 인도하신다는 것이죠. 그것이 바로 성령의 열매를 맺는 삶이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성령의 열매를 맺기 위해서 우리가 무엇을 해야 될까요? 첫 번째는 전적으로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말씀 보게 되면 예수님께서 포도나무에 대한 비유를 말씀하십니다. 거기에 대해서 우리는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를 알 수 있게 되죠. 이 말씀의 핵심은 믿음입니다. 주님은 참 포도나무요, 하나님은 농부라고 했습니다. 우리는 무엇이라는 거예요? 가지라는 것이죠. 가지는 스스로 열매를 맺지 못합니다. 가지는 영양분을 공급받아야 열매를 맺듯 우리도 하나님으로부터 영적인 자양분을 공급받아야 이러한 성령의 열매를 맺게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해야 될 것은 무엇일까요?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진짜 주님이 믿어지게 되고 그분이 내 안에 계심을 확신한다고 한다면 우리는 정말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자로 나아갈 뿐만 아니라 성령의 열매 또한 맺게 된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성령의 열매를 맺기 위해서는 예수님의 사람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주님의 자녀요 주님의 소유된 백성이라고 했습니다. 이것은 무엇을 의미하는 것일까요? 주님이 나를 다스리시고 주님께서 나를 통치하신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마귀는 우리를 속이고 자꾸만 우리 안에 자기의 자리를 차지하려고 한다는 것이죠. 주님이 나의 진정한 주인이신데 마귀가 자기가 주인이라고 우리를 속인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믿음은 영적인 싸움이라는 것이죠. 이러한 영적인 주도권의 싸움에서 우리는 믿음으로 선포해야 됩니다. 나는 예수님의 사람이다. 이렇게 선언하게 될 때 마귀는 쫓겨나가게 되고 더 이상 우리를 괴롭히지 않게 된다는 것입니다. 만약 우리가 이것을 믿지 않게 되면 죄가 들어와서요, 우리를 다시금 다스리려고 할 것이고 순식간에 우리는 마귀에게 굴복하게 될 것입니다. 이것이 죄의 능력이 강해서가 아니에요. 우리의 믿음이 연약하기 때문입니다. 많은 성도들이 예수를 믿으면 혈기와 정욕, 음란, 욕심이 자연적으로 없어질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실제는 그렇지 못할 때가 더 많죠. 그래서 좌절하고 낙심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리가 무엇을 해야 되는가? 우리의 믿음을 키워가야 됩니다. 믿음이 약할 뿐이지 죄가 강한 것이 절대 아니라는 것이죠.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고 내 안에 주님이 계시고 성령님이 내 안에 계심을 믿고 나는 예수님의 사람으로 선포하게 될 때 마귀는 우리를 속이지 못하고 쫓겨나게 될 것이며 죄는 더 이상 우리 안에서 힘을 잃게 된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성령의 열매를 맺기 위해서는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까? 정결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성령의 열매를 풍성히 맺기 위해서는 깨끗해야 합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십오 장 이 절 말씀에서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시죠. 무릇 내게 붙어있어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가지는 아버지께서 그것을 제거해 버리시고 무릇 열매를 맺는 가지는 더 열매를 맺게 하려 하여 그것을 깨끗하게 하시느니라. 열매 맺는 가지를 더 풍성하기 위해서 주님께서 어떻게 하신다고요? 그 열매 맺지 않는 가지를 제거해 버리신다는 거예요. 여기서 깨끗하게 하신다는 것은 상대적으로 더럽기 때문에 깨끗하게 하신다는 것이죠. 그러나 우리가 우리의 죄를 주님께 자백하게 되면요, 깨끗함을 받을 수가 있다는 것이죠. 깨끗함이라는 것은 곧 회개를 통하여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또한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깨끗해질 수 있다는 것이죠. 약속의 말씀은 우리의 영과 육과 혼을 깨끗하게 한다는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리를 통해서 성령의 역사가 드러나게 된다는 것이죠. 이렇게 될 때 우리는 성령의 열매를 풍성하게 맺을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성령의 열매는 바로 주 안에서 맺어지게 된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가장 중요한 것은 오늘도 주 안에 우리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령의 열매 아홉 가지를 가만히 보세요. 이것을 각자 나누다 보니까 아홉 가지로 분리된 것이지 이거를 하나로 합치게 되면요, 바로 예수님의 성품이 바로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라는 사실을 우리는 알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오늘도 성령의 열매를 맺기 위해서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시는 예수를 바라보며 주 안에 거하게 될 때 우리 안에 이러한 성령의 열매가 풍성하게 맺어지게 될 줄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부터 우리는 새롭게 성령의 열매에 대해서 함께 말씀을 나눕니다. 성령의 열매를 통해서 우리의 삶이 새롭게 변화되게 하시고 더욱더 예수님을 바라보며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는 그러한 복된 하나님의 자녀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예, 새롭게 시작하는 성령의 열매 시리즈, 이것을 통해서 우리의 성품이 변하고 우리의 삶이 진정으로 변화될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평안한 주말 되시고요. 저는 다음 주 월요일 날 뵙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믿음으로 승리합시다. 할렐루야!